반갑습니다. 달동네먹방입니다. 자, 오늘은 인천 서구 가정동에 건설 현장 SK건설 나왔고, 작업이 오늘도 아파트 공사입니다. 저희는 이제 작업하는 거는 공정이 이렇게 폼을 앞에 보이시죠? 유로폼이라고 합니다. 유로폼을 이렇게 차곡차곡 싸가지고 15단을 싸서 잘 정리정돈을 하는 겁니다. 정리정돈하는 그런 작업이 되겠습니다. 아주 간단하죠? 네. 어려운 게 아니에요. 그죠? 안전하게 또 간단하게 간식을 또 먹고 있어요. 간식을 먹고 이렇게 저희는 오늘 인력사무소에서 20명이 지원을 나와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아직 이번 주는 조금 영상이어서 날이 풀렸습니다, 여러분. 자, 이렇게 정리정돈을 또 철저히 하는 용가리 달동네먹방입니다. 구독, 좋아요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힘찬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. 스타트.